서리야, 듀오 미션이나 하자.
차이가 되나 안 돼 있노? 듀오 가능하냐고? 나 아직 큐 안 돌렸어.
가자.
야! 와라.
디코 아이디.
이거 디코 우리 거기서 하면 되는 거 아님? 봉준방.
알겠어, 걸로 가.
그 아프리카 종합게임방.
아니, 난 얘네들 존나 이상한 게 디코 아이디 알려달라고 하면 그냥 알려주면 되는데 알려줄 생각을 안 해.
Why?
난 이해가 안 가는 게
뭐가?
디코 아이디 알려주는 게 그렇게 싫어?
아니 디코 이거 친추하면 되잖아 여기서.
아, 그러네.
바보가.
친추했다. 보냈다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친추해라. 1승 500개, 2승 1000개 네가 선택해라.
2승 자신 있나?
자신 없다.
그러면 1승으로 갈길까?
그래도 되지.
무코 더블로?
나 신챔프 하나 팠다.
몇 판? 몇 판 할 건데 몇 판?
뭐 일단은 한 판에 끝내야지. 우리 프로게이머들인데 뭐 언제까지.
오케이 오케이.
나 챔프 하나 파놨다, 서리야.
뭐?
쉬바나.
근데 이거 갱킹 때문에 터지면은 쉬바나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알지?
나 MCK 우승자 정글러야. 그런 거 의심하지 마라, 서리야.
<laughs> 빨간 안경으로 가자고요? 빨간 안경 어때?
그게 뭔 똥소리가, 개똥 같은 소리가.
<laughs> 어, 어, 어.
Top? 이거? 베인? 아이고, 서리 매니저님 팬가입 또 너무 고맙습니다. 10,000개로 팬가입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?
야!
아이고, 10,000개 팬가입 너무 고맙습니다.
누구? 거짓말, 거짓말이지?
감사합니다. 아니, 진짜로 10,000개로 팬가입 해주셨는데?
앙글벙글님, 와, 앙글벙글님, 500개! <laughs> 아, 오늘 실버 3tier 노방종이라서 무조건 이겨야 된다. 제발 나 좀 도와줘.
사람 잘 만났네. 걸린다. 좆됐다. 탈탈아.
이런 판은 어쩔 수 없어요, 여러분. 미니언 안 먹어요.
존나 못해. 야수 집에 간 거 같은데?
야, 이렇게.
살았대. 야, 너 뭐해? 너 왜 내려와?
아니, 오지마. 이렇게 터트리는 거야, 원래.
야, 너 뭐해? 텔도 없는데. 이 새끼 너 미션 받았지?
아이, 테리 필요 없어. 이거 소나 1로 가는 거라니까. 조용! 소알못 조용!
아, 씨발, 트롤러 가고 내 팀에 있냐 왜?
봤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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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세 봤냐고! 아, 그냥 나만 믿으라고.
맞아?
맞다니까. 이게 맞아. 이게 요즘 메타야. 이렇게 더럽게 게임하는 게 메타라니까.
빼빼빼빼빼빼빼빼.
내가 볼 때 갈리오 사람 아니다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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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지켜주고. 아이씨.
와,
따, 따, 따!
못단다, 못단다. 마나가 없다.
아이씨.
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
CS가 4배야. 아니, 너 뭐야? 무슨 미션을 받은 거야?
단식 소나라고. 이거 유튜브에서 요즘 그거다.
아니, 뭐 단식 쏜다야. 씨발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맞다니까. 이거 맞다니까, 바보야. 아, 나 진짜 이거 왜 키워놨어?
저렇게 뒤지는 게 메타냐? 잠깐만, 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도라이급이네.
얜 내가 잡을게.
잡아봐, 잡아봐. 나 가는 중이거든? 좀만 기다려. 잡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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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라. 내 가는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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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가는 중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대가리 찢었다. 대가리 찢었대. 아, 씨발! 아, 장막!
아니, 사람이 아니네, 이거. 정글부터 시작해서.
우리 둘이 해야 돼, 갈리오.
뭘 둘이서 한다는 말이고.
들어가라고, 갈리오.
<laughs>
쟤 뭐하냐? 아, 존나 답답하다.
아니, 뭐 할라 하지 마. 그냥 파밍이나 해. 뭐 할라 하지 말고.
아, 존나 답답하다 진짜. 갈리오 개새끼. 에이, 씨부레. 아이언까지 떨어지겠네. 니달리만 존나게 해야지.
니달리를 한다고? 브론즈가?
니 소나 따라가려면 그래도 니달리 정도 뽑아줘야지.
아니, 나 다, 와, 야, 쏘리, 잘못 내렸다, 이거. 빨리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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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
애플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잡아!
형님 같은 팀 5명 중 제일 토악질 나오는 챔프는 뭔가요?
상대가 존나 잘하네. 이 새끼 플레다, 플레.
장막 반응 속도도 좋네.
브론즈 one이네?
저거 한 번 잡으면 할만하거든?
400판 한 브론즈인데? 그럼 부캐일 확률이 몇 프로지?
빵프로.
쳐라, 서렌 쳐라. 그리고 다 차단 때리고 이번 인생에서는 보지 말자, 얘들아.
이거 딜량 부검해야 되겠다.
탄토시스터도 맹독하신다 제발.
근데 지금 막말로 딜량이 뭐가 중요하냐.
<laughs> 오늘 노방송 해야 되는데 점수 더 떨어지면 안 돼.
팀워크를 깼는데 너가.
무조건 이기자, 이 판.
선창 외쳐라. 내가 화이팅하 외칠 테니까 여기서 끝내자. 암탄소년단 외치라고, 알겠어?
오케이, 오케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
하나, 둘, 셋 외쳐.
둘, 셋!
환영합니다.
안타 소년단! 왜 안 해주는데?
아이고, 5개 고맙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유치원생이냐 소리야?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뭐야 이 잔챙이들아!
아니, 뭐하노? 혼자서 자살하러 가노.
아, 이 김봉주 같은 새끼. 아니 시작부터 무슨 렌즈를 끼고 있냐 저 새끼들은.
브론즈 현지인한테 농락당하네. 암센세요, 암센세.
김윤환이라고 해. 나는 김윤환이 더 유명해. 스타게이머 서리야.
아, 암센세가 또 유명한 거 아닌가?
김윤환 본 사람 없다, 스타 하는 사람. 빙튜브님, 저 윤환입니다. 아시죠?
누구세요?
김윤환입니다. 빙튜브님.
김 누구야?
넌 도망가. 잔챙이니까.
어? 나 근데 있어봐. 내 스턴 있거든.
맞췄어. 들어와. 뭐야, 왜 안 들어와?
가라며, 내 그냥.
맞아. 이게 팀워크야, 서리야.
근데 왜 한 입으로 두 말 하세요? 가라 해놓고.
미드한테 얘기하는 거잖아, 이 양반아.
나한테 가라 한 거 아니야?
아니지, 이 양반.
새끼마!
우리 또 이거 주 챔프 둘 다 꺼내니까 애들이 정신을 못 차려버리네.
아, 이거 너무 양하가 아니냐? 어이? 이 새끼 까불고 있어. 일로 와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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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뒤졌어. 나 스턴 있거든.
뒤져도 돼. 이제 들어가도 돼. 들어가 들어가. 뒤져도 되니까 들어가. 그렇지.
절로 가! 절로 가!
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 이 잔챙이 새끼야.
저거 칼로 쳐버리면 되는데.
올라가면 되니까.
뭔 개소리 하는 거야.
잔챙이. 아, 씨발. 그렇지, 솔케.
오케이.
이렇게 하는 거야, 롤은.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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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가자. 고치 갈기다.
고치 맞췄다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맞췄어? 누구 맞췄어? 누구 맞췄어?
맞출 예정이야.
오케이.
시 파이어 로마 그냥 jungling이나 해서 레벨 올리라고.
너 지금 뭐라 했어? 엔딩이 시방새야. 저라되지.
<laughs> 어, 깜짝아.
앨리스는 갱갱갱으로 풀라했어 임마. 너 그거 못 따면 죽는데.
아니. 아, 진짜.
아, 씨발 패장로다. 아, 방탄소년단 서리 패장로야.
똥고 맞았는데.
형들아, 솔랭주의보. 씨발 만나면 바로 다치 눌러야 된다. 좆됐다.
와, 캐틀, 씨. 개 패고 싶네, 진짜로.
주픽 에코로 간다. 빨리 레디 박아라.
오늘은 기분이 좋아.
노틸형 두 대 맞아줘. 그럼 정글 하나 더 돌 수 있다.
랄랄랄랄랄랄라. 몰라, 졸라 양심이다.
뭐가 안 돼?
어디 백정이 두 대를 맞아달라 하노.
이즈리얼이 그럼 두 대, 노틸이 한 대, 이렇게 해서 세 대로 간다.
<laughs> 아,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...
<laughs> 이 새끼들 존나 착하네. 다 맞아주네.
아, 미친 거 아니가, 바터.
<laughs> 뭔데 얘네들 존나 착하네.
이거 다이애나도 성장형이거든?
에코 너무 다이애나가 아니라 피즈겠지 멍충아.
아니, 정글 다이애나 뽑아야. 혹시 옛날에 약 팔았나?
약 팔았냐고?
말하는 게 약간 냄새 나는데, 사기꾼 냄새.
뭔 소리고. 존나 청렴하게 살았는데.
씨, 이걸 못 먹는다고?
뭔 발? 어른 앞에서 씨발?
<laughs> 아니, 아이씨라고 했다. 씨발이라고 안 했다. 또 사람 하나 묻으려고. 와, 오빠.
잔챙이 새끼 도망가노?
개벌.
일로와!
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.
아니.
나도 안 가, 이 새끼야. 어! 아니야, 안 눌려!
R이 왜 안 눌리는데? 난 살았대.
어? 잡았어, 잡았어.
우주공 피해.
피했어, 피했어. 잡았어, 잡았어.
그래서 아래 케이틀린 잡을 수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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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을 수 있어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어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충분히 잡을 수 있어. 그렇지.
나이스!
우리가 하면 된다니까, 서리야.
나만 믿어.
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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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꺼비 풀어.
우리 할 수 있어. 이 판을 이길 수 있어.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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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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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뭐야?
와, 진짜. 개벌레 새끼다. 와,
씨발, 뭔데 이거? IQ 달렸나? 뭔데 이거? 왜 나 때리는데 갑자기 나한테 했는데? 피했지, 피했지, 웃었지, 피했지? 땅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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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콩 찍었지!
어? 나 봐?
버그, 버그, 버그 존만 게임아! 아, 개빡치네 진짜.
어? 뭔데?
서렌 뭔데?
소리는 아니다.
아, 백도야? <laughs> 아씨. 백도 지리노. 선풍 받아서 내가 쏜다.
내 29점까지 떨어졌다. 우와, 뭔데?
고생했다, 서리야. 선풍 받아서 내가 쏘는 기다.
와, 고맙다.
다음에도 비즈니스 하지.
그래.
고생했다.